One for me. 난 너뿐이야.
졸, 졸업 전시에 일반인도 갈 수 있는 거예요. 네, 진짜 누구나 아무나 올 수도 있어요. 아린이 작품에 꽃이랑 먹을 거 장난 아니겠다. 아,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오실 거면은 꽃이랑 먹을 거 필요 없거든요. <laughs> 괜찮아요. 네. 안 주셔도 됩니다. 편지 주세요, 편지. 차라리. 알려주지. 네, 그때 되면 알려주지. 왜냐면 저희 팬분들이 이제 내가 이거 졸업작품 한다고 방송도 잘 못하고, 어? 그렇게 했는데 내가 졸업작품을 과연 어떻게 했을지 궁금하실 거 아니야, 그치? 근데 내가 뭐 그거를 굳이 뭐 숨길 필요도 없고, 뭐 이제 학교도 끝인데. 그래서 이제 네, 알려드리려고요, 여러분들한테. 네, 십일월이에요. 아니, 근데 볼 거 아마 많을 거야. 저희 과 친구들이 다 잘하는 친구들이라 아마 볼 거 많을 거예요. 제 거, 제게 오히려 좀 비교될 수도 있어요. 다들 막 일 년 동안 열심히 한 거라. 저는 근데 지금 약간 바짝 열심히 하는 거라. <laughs> 나는 약간 두 달 만에 만든 거고, <laughs> 다른 친구들은 다 막 일 년, 이- 올해 일 년 동안 열심히 만든 거라 내게 좀 비교될 수 있어. 나 갔는데 누나 막 실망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? 걱정되네. 뭘 실망이야. 실망할 게 뭐가 있어. 기대도 없는데. <laughs> 그래, 내 작품에 실망 안 하면 다행이지. 나는 오히려, 아니, 근데 오히려 그 뭐지? 시청자분들은 그런, 그런 생각 안 들지 않아요? 약간 비제이가, 비제이가 오히려 캠 밖에서 시청자분이 저를 볼 때 나, 나한테 실망하면 어떠나 이런, 이런 생각이 들지. 시청자분들도 그런 생각을, 생각이 들어? 내가 걱정이지, 그런 게. 내가 오히려 걱정을 하지. 막 만약에 이제, 나 항상 여기서 봤는데 이제 뭔가 그, 실제로 보면 막 오히려 실망할까 봐 그런 게 내가 걱정이지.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죠. 어차피 여러분들 <laughs> 어 내가 <laughs> 지금 본 것도 아니고 한 번도. 여러분들은 나를 항상 보고 있지만 저는 채팅밖에 못 보잖아요. 약간 나는 실망이라기보다는 그런 건 있어. 근데 정모를 하고 이래가지고 어 뭔가 이제 만나서 실망이라기보단 실망한 적은 진짜 한 번도 없어. 실망이보다는 약간 반전? 되게 뭐랄까 의외인 사람들이 있어. 가끔씩.
뭔가 그 채팅이랑 채팅에 그 채팅에서 있었던 그런 이미지. 그래도 막 정모고 이런 거 오시는 분들은 거의 다 이제 제 방송에서 채팅도 많이 치시고 그랬던 분들이잖아요. 그- 그쵸? 그래가지고 뭔가 채팅을 많이 보면서 그래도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있잖아. 뭔가 이 사람은 채팅을 뭐 많이 치고 막 약간 장난기가 있고 뭐, 뭐 그런 느낌이 있고. 근데 실제로 만나면 반대인 사람도 있어, 가끔씩. 음. 그래서 약간 그런 사람은 실망이라기보다는 진짜 무슨 실망을 한 적은 한 번도 없고 약간 반전이지. 진짜 나는 실망한 적 한 번도 없어. 제 팬분들 아무도 못생긴 사람 진짜 아무도 없어요. 다 잘생겼어요. 역시 그.비 그 팬이라든지.